네.
보지 않았나요?
왔어요!
피어!
젠지!
젠지!
자, 이제
와! 젠지!
아, 진짜 젠지 이번 경기 정말 멋진 경기력 보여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폭발적인 경기력과 운영의 완벽한 조화.
두 번째 매치에서 2위를 가져가면서 점수 차이가 확 벌어졌어요. 오늘 경기를 통해서 지금 젠지가 93점, 2위에 랭크하는 페이즈 클랜과의 점수 격차가 19점이에요.
그렇습니다. 페이즈 클랜.
두 번째 경기까지 페이즈 클랜과 19점 차이를 벌리며 1위로 앞서 나가던 젠지.
하지만 다른 팀의 추격으로 4라운드에는 2위와 단 6점 차이로 좁혀지게 됩니다. 한 번의 실수로도 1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에서 5라운드 에란겔의 경기가 시작되는데,
이 페이즈 클랜의 추격 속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제 에란겔에서 모든 역사가 결정이 되는데요. 과연 대한민국 이 무대 미국 오클랜드 아레나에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딱 두 개 매치 성적만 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페이스는 젠지가 좀 떨어져 있어요. 추격 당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안 돼요! 그렇죠.
이거 위험한데요.
침착하게. 네, 그래도 나무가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데요. 루키.
자, GX 지금 아, 이거 위험하네요.
아, 이거 젠지 지금 들어갈 자리가 거의 없는데요. 네. 와, 이거 전담 마크 당하고 있어요, 거의.
근데 VC가 또 근처에 있어서 발소리.
와, 이거는 아니 경비 시스템을 지금 갖춰놓고 있어요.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너무 어려워요.
네.
피오만 남았습니다.
피오도.
어후.
자, 그래도
정리됐습니다. 광탈이에요.
14등.
점수를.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14위로 광탈하게 되고 호의 예미 치킨으로 5라운드를 마무리하면서 1등을 빼앗기게 되고 맙니다. 경기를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난리 났죠. 전지냐 젠지야, 아니 진심 개 못하는 거 아니냐 부터 시작해서 욕하는 사람이 대부분이고 되도 않는 분석가들도 나왔고요. 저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중앙을 먹을 수 있는지 혹시 아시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혼자만 좋은 거 알고 있지 마시고요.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 라운드였기는 합니다. 상대팀이 잘한 것도 물론 있고요. 몇몇 분들 말대로 개같이 못해서 광탈한 건지 나름의 최선의 결과였었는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죠. 수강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비행기 동선으로 젠지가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자키와 서버니 그리고 서짤과 강북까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이때 젠지가 사용할 수 있는 땅은 굉장히 적게 되죠. 위쪽 회전을 땄을 때 먹을 수 있는 이점, 즉 in circle이 너무나도 적고 아래쪽 회전을 따기에는 무리가 있는 상황이죠. 시야를 보면서 정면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 강을 기준으로 위쪽에는 강북 GX가, 아래쪽엔 서짤팀이 진입 우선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행기 동선이 첫 서클을 가로질렀고 원 중심부에 지를만한 마땅한 건물 또한 없어서 쭉 질러버리는 운영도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안전하게 들어가려면 서짤과 강북 동선을 체크해야 하기 때문에 에스더 선수는 아주 빠른 타이밍에 돌산을 올리게 됩니다. 서클이 수축하기 전 2분 15초 정도가 남았을 때 출발을 하는데요. 이 템포가 얼마나 빠르냐면 T1은 아직 낙하산에서 다 내리지도 못했고 페이지 클랜은 파밍을 시작하기도 전이죠. 이 돌산에서 시야를 따는데 무려 4분가량을 쓰게 됩니다. 그러다가 로키 선수를 혼자 보내게 되는데 이때 숨어있는 강북팀에게 잘리게 되고 맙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아주 채팅창이 난리가 났었거든요. 왜 위로 가냐, 돌산에서 뭐 시야 안 본 거냐, 지금 엄청난 비난이 잇따랐는데요. 여러분, 시야를 안 봤겠습니까? 젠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있었어요. 에스더 선수가 강북의 진입 타이밍을 정확히 캐치했고 심지어 검문 때리려고 팔각정에 한 명이 붙이는 것까지 정보를 캐치했습니다. 그런데 왜 잘린 걸까요? 젠지는 위쪽만 볼 게 아니라 4분 동안 위와 아래 동선 양쪽 모두를 봐야 하죠. 아래쪽 동선에는 적이 있는 걸 확인했는데 GEX는 그 이후로 단 한 번의 모습도 비춰주지를 않습니다. 적이 분명 있었는데 아예 보이지를 않으니 젠지 입장에서는 답답할 뿐이었죠. 그러던 중 GEX의 선발대가 시야 확보를 위해 진입하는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게 독으로 작용했죠. 아마 적이 팔각정에서 빠진 것 같다고 미스콜이 나왔을 거고 로키 선수가 변수 제거를 위해 갔다가 잘리게 됩니다. 만약 미스콜이 아니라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빠른 동선 진행을 위해 백업수를 한번 던져본 걸 수도 있고요. 이런 GEX의 플레이를 저격했다 아니면 꼴찌라서 대충 했다느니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사실 GEX의 입장에서는 최선의 판단을 한 거라 볼 수 있어요. GEX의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죠. 첫째, 자키보다 빨리 들어가서 산책로 3집 in circle을 과감하게 먹고 넓히는 운영입니다. 서클이 위로 튀었을 때 안정적인 운영을 풀어갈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젠지에게 뒷각 압박이 생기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이렇게 된다면 젠지는 이쪽 라인으로 정면 진입 준비를 할 것이고 다음 서클이 위로 튀면 GEX와 젠지 모두 윈윈하는 결과가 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원이 딴 곳으로 튀었을 때죠. 먼저 다음 서클이 아래로 튀었다고 가정해보죠. 젠지가 최소한 여기까지 진입해 있을 것이기 때문에 GEX는 젠지에게 아래 동선에 대한 우선권을 빼앗기게 돼요. 그렇다고 오른쪽으로 돌리자니 이미 진입했을 서버니와 자키 팀들을 신경 써줘야 하죠. 서클이 오른쪽으로 튀었어도 젠지에게 뒷각 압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게임에서 보여준 것처럼 젠지 동선을 차단하고 천천히 게임을 풀어가는 판단은 어떨까요? 서클이 닫힐 때 여기 단풍나무가 있는 곳을 써준다면 산책로 3집과 수상차고의 시야가 확보됩니다. 만약 오른쪽으로 서클이 튄다면 프리한 위쪽 동선을 쓰면 그만이겠죠. 만약 아래 동선을 쓴다면 수상도시, 서짤, 포친키, 학파트 등 정보도 없을 뿐더러 고려해야 할 적들이 많게 되겠지만 위쪽 동선에는 서버니와 자키 단 두 팀밖에 없기 때문에 동선 진행이 훨씬 수월하게 되겠죠. 아래쪽으로 튀면 로족과 수상차고집을 시작으로 진입 준비를 하면 될 것이고요. 뭐 어쨌든 GX의 입장에서 볼 때 뒷각을 닫으면서 가는 게 운영이 훨씬 더 탄탄하다는 거죠. 이렇게 로키 선수를 잃은 채로 두 번째 서클이 아래쪽으로 튀게 됩니다. 사실 젠지가 가진 정보가 극히 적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면의 팀들이 빠지길 기다리거나 서클 회전을 도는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서클 때 젠지가 먹어놓은 영역이 워낙 적고 정면 동선도 상당히 멀죠. 또한 정면의 팀들이 늦게 진입을 하거나 외곽에서 닫아버리게 되면 운영이 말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때 젠지는 회전을 따는 것이 좋습니다. 이 회전 따는 거에 대해서도 수업을 자세히 해드릴 거지만 기본적으로는 좁은 방향으로 도는 정회전을 따는 것이 보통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할게요. 젠지가 여기서 회전을 만약 따게 된다면 어디서부터 운영을 풀어나가면 될까요? 적들이 오지 않으면서 들어갈 방향의 시야를 볼 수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안전하겠죠. 영상 잠시 멈추고 생각 한번 해보시죠. 가장 무난한 동선은 여기 12집 능선까지 땡겨서 시작하는 것이고, 가장 안전한 동선은 여기 카이저 능선에서 시야를 보며 진행하는 것입니다. 일단 12집 능선으로 밀밭을 가로질러 갈 때 포친키 능선에 있는 적을 body checking 할 수 있습니다. 밀밭을 가로지르면서 1인칭 시야로 직접 12집 능선을 체크할 수 있겠죠. 만약 12집 능선에 적이 있다면 포친키 쪽으로 돌리는 것도 고려해야 하고요. 하지만 이렇게 운영하는 것은 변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가능성은 적지만 12집 능선 끝부분에 있을 적과 12집에 있는 적들에 대한 변수 체크를 할 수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기 카이저 능선에서 in circle 정보를 한번 본 다음에 진행하는 것이 보다 안정적이겠죠. 일단 카이저 능선엔 적이 있을 가능성이 제로예요. 제로. 비행기 동선상 상대 팀들이 갈 수 있는 곳을 한번 보도록 하죠. 남짤, 서짤, 페리짤, 밀배 모두 갈 수가 있었잖아요. 서짤은 정면 진행을 하지 카이저 능선까지 내려올 이유가 일단 없죠. 뭐 남짤 또한 밖으로 절대 튀어나오지 않을 거고요. 밀배 팀들이 진입한다 하더라도 여기부터 정면 시야를 보며 경기를 풀어나갈 것이기 때문에 카이저 능선에 올라올 가능성 또한 매우 적게 되죠. 만에 하나 있더라도 서클이 튀자마자 바로 이동을 할 것이고요. 페리짤 또한 남짤의 in circle 진행을 이용하거나 서짤의 in circle 진행을 이용할 가능성이 높겠죠. 동선을 종합해보면 결과적으로 다른 모든 팀이 카이저 능선에 머무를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저는 당시 이 상황을 보고 아, 젠지가 정회전을 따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피오 선수가 머리를 돌리더라고요. 이렇게 넓은 쪽으로 역회전을 따게 되는데 여기에 대한 이유는 뭐 저로서는 확실치가 않습니다.
뭐 감히 추측을 해보자면 원래 이렇게 큰 대회는 랜드마크 때문에 스크림을 사전에 시켜주거든요. 거기에서 비슷한 상황이 나와서 뭐 피드백이 사전에 이루어진 것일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은 아까 아래 동선보다 위쪽 동선이 널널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를 활용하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북은 당연히 정면 진행을 할 것이고 서버니와 자키 이 두 팀이 어디로 갔는지가 중요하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더 내보도록 하죠. 위쪽 역회전을 따게 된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아까 카이저 능선을 고른 이유 두 가지 있었죠. 그걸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일단 모든 팀들이 오지 않는 자리이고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쪽 시야를 볼 수 있는 자리였죠. 위쪽에서 비슷한 역할을 하는 자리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최악은 로족 위쪽 여기입니다. 첫 번째 서클에서 서버니 혹은 자키가 정면으로 진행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이고 시야 없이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자키가 있어도 이상하지 않고 지금 타이밍에 서버니가 아직 있어도 절대 이상하지 않은 자리예요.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바로 짭스나야라고 불리는 따개비에서 시작하는 것이 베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서클로 돌아가 보죠. 서버니가 정면 진행을 할 것이고 자키는 서버니를 의식해서 좀 더 소극적으로 in circle을 먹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야스나야 또한 S자 정면 동선을 택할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팀도 여기 따개비를 쓸만한 이유가 전혀 없죠. 다음 서클 땐 시야를 보기 위해 따개비를 잠시 쓸 수도 있지만 이 또한 템포만 조금 늦어진다면 진작에 진입하고 없겠죠. 아까 말했듯이 아래쪽보다 위쪽 압박이 훨씬 적게 되니까요. 이유도 확실하고 동선 또한 완벽합니다. 따개비에서 나오는 시야는 이렇게나 넓음으로 서클이 조금만 따라주면 되는데 이러니 억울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제는 선택지가 없어요. 일단 정면 시야를 내보고 자리가 없으면 또다시 회전을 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더 억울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런 서클에서는 적들이 외곽에 걸쳐 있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겁니다. 서클 중앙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건물이 많은 지형이 아니고 엄폐가 적은 큰 언덕이 덜렁 하나밖에 없죠. 중앙에 엄폐가 적기 때문에 들어가면 양각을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세 번째 서클에 대부분의 팀들이 중앙 라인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안전한 외곽 라인에 지금 걸쳐 있어요. 세 번째 서클에 엄폐도 없는 중앙 라인보다 안전하고 엄폐가 확실한 외곽에 머무른다는 거죠. 만약 중앙 쪽으로 건물과 굴곡이 많으면 어떨까요? 대부분의 팀들이 서클이 대응하기 쉽고 안전한 원 중심을 선호할 것이고 똑같은 원 크기라도 외곽은 비교적 널널해지게 되죠. 딱 봐도 중앙 밀집도가 다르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와서 보니 외곽 라인이 말도 안 되게 비좁죠. 빈 곳을 필사적으로 찾아보지만 맵 중 어느 한 곳도 빈 곳이 없고 결국엔 14등으로 광탈하게 됩니다. 광탈은 했지만 이걸 놓고 봤을 때 젠지가 과연 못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예리했지만 서클이 도와주지 않았고 운이 따라주지 않았죠. 이런 라운드가 어떻게 보면 전에 말했던 최선의 결과가 아닌가 합니다. 이런 판에서 멘탈이 나가면 오히려 남은 게임이 진짜 말려 들어가요. 첫째 날처럼 서클 운이 미친듯이 좋은 판도 있는 반면 더럽게 운이 안 따라주는 판도 있기 마련입니다. 뭐 이 게임이 원래 그래요. 그렇게 만들어진 게임이니까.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해가 되셨으려나 모르겠습니다. 항상 이게 걱정돼요. 학원에서는 의사소통이 되고 학생들도 스크림을 하다 보니 잘 알아듣는데 일반인 여러분들은 이제 이게 어려우실까봐 설명하면서도 계속 신경이 쓰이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